5쪽에 보시면 그 보일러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 보일러의 종류는 매 시험마다 꼭 나옵니다. 그러니까 꼭 좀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첫 번째는 자, 그림이 멋있죠? 그림, 이거 책에는 없는 거예요. 책에 없는 걸 제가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 말고 지금 또 하나가 그릴 게 뭐냐면 관류 보일러를 그려야 돼. 요거 끝나고 관류 보일러를 그릴 거예요. 관류 보일러를. 자, 얘는 이제 노통 보일러, 노통 보일러. 자, 노통 보일러의 종류에는 뭐가 있냐면 코르니시 보일러하고 랭커셔 보일러가 있어요. 이제 노통이 한 개죠. 이 동에 노통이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있어. 그건 랭커셔 보일러. 노통이 한 개 있는 건 코르니시 보일러. 그래서 동이 굉장히 큰데 이런 파이프를 갖다가 여기다가 탁 넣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그 드럼통이 있죠. 도라무통. 도라무통에다가 동그랗게 구멍 뚫어가지고 파이프를 집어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어떻게 돼? 연소실에서 열가스를 보내주면 이 부분이 다 전열면이 되겠죠. 전열면적. 물은 많은데 전열 면적이 적으니까 얘는 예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가동부하라고 그래요. 가동부하. 예열 시간을. 그러니까 가동부하가 굉장히 길게 걸립니다. 근데 한 번 예열이 되면 잘 안 식어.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부하 변동에 대한 압력 변화가 적다고 해. 한 번 예열되면 잘 안 식으니까, 물이 많으니까. 그러나 이 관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들은 빨리 예열되지만 빨리 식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부하 변동에 대한 압력 변화가 크다. 이런 것들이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와. 그 뜻을 알아야 돼. 그 뜻을 알아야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청소 쉽죠? 이거 뭐 청소할 게 뭐가 있어? 노통이 통만 걸고 놓으면 되니까 이게 굉장히 쉽죠. 청소 검사 수리도 곤란하고, 그죠? 그죠? 그러나 물이 많기 때문에 보유수량이 많아서 파열이 되게 되면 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얘네들은 물이 얼마 없지만 얘는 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유수량이 많아서 파열 시 굉장히 피해가 크다.
그래서 지금 그림을 그려서 보일러가 어떤 게 노통 보일러 이런 걸 지금 설명하려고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뒤쪽에 가면 아마 특징이 있을 건데 어떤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런 게 다 특징들이에요. 지금 말씀드린 거. 그래서 노통 보일러에는 코르니시와 랭커셔 보일러가 있다. 자, 종류는 따로 할 겁니다. 일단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굴뚝이라고 하고 연돌이라고도 해요. 굴뚝이라고도 연돌. 아시겠죠? 그래서 노통 보일러는 굉장히 간단하다. 이해되시죠? 효율은 보통 75%. 효율 한 75%에서 한 80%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얘가 80%에서 한 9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수관식 보일러가 90% 이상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효율이 가장 좋다. 수관식 보일러가. 노통 연관, 노통 속에 관, 이 연관이야, 연관. 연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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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관. 그러니까 커다란 통에 파이프가 이런 관들이 동그란 이렇게 요거를 갖다가 정면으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냐면, 정면으로 표시하면, 이건 지울게요. 자, 정면으로 표시하면 얘를 정면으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파이프야, 파이프. 파이프가 들어간 거야. 그러면 일로, 이리로 이렇게 해서 일로 뭐가 지나가? 연소가스가 지나가는 거야. 연소가스. 이 원리만 알으면 되게 쉬운 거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연소가스가 지나가고 나머지 이 부분, 이 비금진 부분, 요게 물이야, 물. 알겠습니까? 물. 그러니까 노통 연관은 뭐야? 노통 속에 연관이 들어가 있는데 관 속으로 뭐가 흘러? 연소가스 흐르고 관 밖쪽에 이 부분들은 다 뭐야? 전열 면적이 되겠지. 이 부분들 다 전열 면적이죠. 다 전열 면적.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빨리 물이 데펴진다는 거죠. 정면으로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 알겠습니까? 그 얘는 구조가 복잡하고 청소검사 수리가 곤란하고 효율이 좋고 내부 구조가 복잡해서 청소검사가 어렵죠. 그죠? 그 효율은 뭐 이 수관식 보일러보단 뭐 조금 저기 하지만 거의 노통연관식 보일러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노통연관식 보일러를. 수관식 보일러도 많이 쓰지만. 그래서 우리 일반적으로는 보통 건물 같은 경우에는 노통연관식 보일러가 굉장히 많아요. 5톤짜리, 일반적으로 5톤짜리가 많이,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요건 이제 노통연관식 보일러. 이해되시죠? 그 특징이 그런 것들이 이제 있다. 그 다음에 수관식 보일러. 수관식 보일러는 이게 기수드럼이라고 해요. 기수드럼. 요게 수드럼. 또 요걸 상부드럼이라고 해요. 이걸 하부드럼.
아시겠죠? 그래서 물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열가스가 지나, 열가스, 연소가스. 연소가스가 지나가면 이 부분이 다 전열 면적이 되는 거죠? 이거 다 파이프 다 해서 내려가면서 가열이 되면서 올라가는 거잖아. 내화벽들이죠? 내화벽들의 열가스가 부딪히고, 부딪힌 다음에 다시 반대 방향으로 다시 가서 부딪혀. 그러다 보니까 효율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열가스가 오면서 A를 해주고 다시 부딪혀서 다시 나가면서 A를 해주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얘는 효율이 90% 이상으로서 가장 좋다. 얘는 85에서 90%, 85에서 90% 정도 되고 얘는 한 75에서 80% 정도 보시면 돼요. 효율이. 그래서 효율이 가장 좋은 건 수발식 보일러, 노통 연간식 보일러, 다음에 노통 보일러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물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물이 이렇게. 물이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내려가는 걸 우리가 강수관이라고 해요. 강수관. 자, 내려갔어. 강수. 내려간다 뜻이야. 강수량 할 때 강. 내려간다. 승수관. 올라간다. 승수관. 알겠습니까? 승수관. 승천한, 용이 승천한다 할 때 승자 쓰죠? 똑같은 거예요. 승수관 올라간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증기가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노통 보일러, 노통 연간 보일러, 수관식 보일러. 책에는 없습니다. 책에는 없는데 이 그림은 제가 다 이렇게 그린 거예요. 이렇게 이해를 좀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려온 거기 때문에 아마 책에는 거의 안 그려놨을 거예요. 이게 지금 그리기가 좀 애매모호해서 안 그려놓죠. 그래서 이제 그 동영상 강의 여러분들 들으니까 이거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해하기 쉬우라고. 자, 요거 하나만 찍을 것 같아. 하나만. 자, 관류 보일러. 자, 관류 보일러도 수관식 보일러에 속합니다. 관류 보일러도. 자, 관류 보일러도 수관식 보일러에 속하는데, 관류 보일러는 이렇게 나가죠. 얘는 다수의 강군으로 구성이 된 거예요. 얘는 버너죠? 버너. 버너고 연소가 이렇게 되면 이건 뭐 전자 솔리노이드 밸브고 펌프에서 물을 공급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다수의 강군, 아주 복잡하죠. 이것도 하나만 그린 건데 지금. 그죠? 그 얘는 일단은 뭐가 되냐면 가열이 돼, 가열. 가열. 가열을 한 다음에 과열이 됩니다. 과열. 가열이 되고요.
증발이래, 증발. 그래서 요 세 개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동시. 가열, 과열, 증발이 동시에 일어나. 그래서 간으로 다수의 강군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해서 시험에 많이 나와. 간류 보일러 특징에 할 때. 알겠습니까? 이렇게 가열, 과열, 증발로 이루어져 있으며 다수의 장군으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러면 그건 무슨 보일러다? 간류 보일러다 이런 뜻이에요. 간류 보일러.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버너. 이게 순서도 많이 나오죠. 버너, 버너, 가열, 과열, 증발, 과열기, 제열기, 절탄기, 공기열기, 집진기, 다음에 연돌. 이렇게 되는 거야, 순서가. 그 순서도 그렇게 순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도 효율이 가장 굉장히 좋다. 간류 보일러도. 그래서 네 가지 됐어요. 노통 보일러, 노통 연관식 보일러, 다음에 수관식 보일러, 다음에 간류 보일러. 아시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그림 자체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얘도 간 속으로는 이쪽에서 지금 버너에서 되면 이 간 속으로 뭐가 그런 게 관이죠, 관. 이게 뭐냐면 파이프야, 파이프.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런 파이프. 이런 파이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하나가 아니고. 알겠어요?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얘를, 이 안에, 간류 보일러 안에를 뜯어보면요. 안에 들어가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요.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어요. 동그랗게. 그래서 이 동그랗게 된 게 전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똑같이 이거랑. 그래서 요게 전부 다 구멍이 다 이렇게 뚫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똑같이. 이렇게. 이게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게 하나가 아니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간류 보일러 안에가 동그라요. 이 뚜껑을 뜯어보면 이렇게 동그란 걸 뚜껑을 딱 뜯어보면 안에 텅 비었어요. 안에가. 알겠습니까? 옆에 관이 쫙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열이 굉장히 빠르다는 소리지. 증발이. 그래서 얘가 증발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열효율이 좋죠. 대신 얘도 구조가 복잡하고 청소검사 수리가 곤란하고, 다음에 가동부하가 짧아서 부하측에 대응하기가 쉽고, 알겠습니까? 부하 변동에 대한 압력 변화가 크고, 부하 변동에 대한 압력 변화가 크다는 것은 뭐야? 빨리 가열되지만 빨리 식는다 이런 뜻이야. 시험에 나왔을 때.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해를 반드시 하실 수 있도록. 아시겠죠? 자, 이거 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보일러에 대한 개념. 기본적인 개념을 알아야 보일러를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에 전체적인 보일러를 제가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이해되시죠? 수관식 보일러의 특징은 다 같습니다. 그리고 수관식 보일러는 외부식 보일러의 대표적인 게 수관식 보일러고, 내부식 보일러의 대표적인 게 노통연관식인데, 외부식 보일러와 내부식 보일러는 뭐냐면 연소실이 안에 있으면 내부식 보일러, 연소실이 밖에 있으면 외부식 보일러예요. 알겠어요? 그러나 외부식 보일러는 외부에서 찬 공기가 있게 되면 방사 손실이 커. 방사 손실이. 그러나 내부식 보일러는 안에 연소실이 있기 때문에 방사 손실이 없어요. 차이가. 그것도 특징에 해당이 되겠죠, 당연히. 그죠? 그리고 얘는 연료질의 제한을 받잖아요. 왜? 연소실이 바깥에 있으니까. 근데 얘는 연료질의 제한을 받아요. 알겠습니까? 그게 특징이야, 특징. 그 나오는 특징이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자, 요건 이제 여기까지 하고, 자, 종류를 한번 가봅시다. 자, 이 그림을 잘 알아두시면 공부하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이제 보일러의 종류를 한번 진짜 가보시죠. 종류 굉장히 많은데, 지금 4개 정도만 아시면 돼요. 나머지는 그냥 종류만 아시면 돼요. 종류만. 거의. 보일러 종류에는 원통형 보일러가 있어요. 자, 원통형 보일러에는